저들 왕실과 신하의 갈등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입니다.
왕실의 힘을
자고 일어나서 네 시에 일어났는데 네 시에 일어나자마자 화기 돌려보다가 쑥 훑다가 댓글을 발견한 거예요.
맥을 못 추게 되니까 지금까지 고려가 다 들어주어라.
남자인 줄 알았음
허리를 달려야 한다.
라고 어떤 분께서 댓글에 달아서 승질이 막 확 나 있는 거예요.
자보한 것으로 돌려보내라.
저도 사람인데 승질이 나졌거든요. 저를 완전 만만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만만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
아버님,
그래서 승질 나가지고 게임하다가 어, 본성이 드러났던 것 같아요.
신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다음부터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라고 한, 몇 번 하는데도
나타난 지가 오래입니다. 하는 백성들을 북으로
또 그렇게 말하는 인간들이 있다?
다시 불만들이 터질 터인데요. 우리는 지금까지
진짜 짜증나게 진짜.
그 마음으로
어? 상처는 안 받았어요. 그냥 승질만 났을 뿐.
한반도
근데 어, 그런 식으로 말 하든 하셔도 되는데 하면 제가 삭제하고 차단할 거니까
매우 좋은 것으로 압니다.
그 염두에 두시고 하던가 말던가 니네 마음대로 해.
저놈들이 우리에게 떡을 주듯
딱 봐도 그런 인간들은 나보다 어린 인간들이에요. 나보다 어려. 내년에 서른다섯 살 돼요.
조금씩 조율을 하시면서 인연이가
내년에 서른다섯입니다. 제가.
말이 많아졌구나.
나이만 먹었죠.
생각이 약해졌어.
나이만 먹었어. 얼굴 왜 이렇게 하얗냐고요? 요새 피부 관리도 하고 있고 눈 개풀 그 얼굴 하얗게 되는 큰빛 바이오 제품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또
경쟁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이것저것
그거 하얗게 된다 해서 샘플로 받았다가 샘플로 받았는데 그걸로 계속 세수하고 있어요. 하얗게 된다 하니까 뭐 세수는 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하얗지 않아요. 그냥 누르끼리
전쟁이 아니라
우리 이쁜 토투랑 함께 방송하고 있어요. 놀지 마라, 놀지 마라.
너도
아무튼 오늘 정말 승질이 바가지로 나가지고, 아, 평소에는 얌전한데 아, 유튜브 관둘까 하다가도 그런 인간들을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유튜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분이 아니었는데.
정말 힘들면 쉬어가면서 해도 되니까 유튜브는.
이봐 자성호,
아, 진짜 승질나네 진짜.
어쨌든 지금은 중요한 시점. 신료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
어?
누구 하나 믿을 사람이지
그리고 살 빼라는 인간, 남자냐는 인간. 그러면 니들이 남자라, 남자냐? 남자도 아닌데. 애송일 뿐이야.
김준대감이랑 비교할 때.